저도 질문이 하나 있는데 이제 좀 살다 보면 뭐 술을 마실 수도 있고 그럼 만약에 수면 시간 늘려야 되는 분이 나는 알코올이나 아니면 수면 유도제의 도움이 받아서라도 늘리는 게 나을지 아니면 그냥 안 먹고 조금 자는 게 나을지.
네. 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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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는 사실 의사가 아니라서 좀 조심스럽긴 하나 알코올에 의지하면 잠을 드는 건 도와주는데요. 유지가 잘 안 되고 깊은 잠에 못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질이 굉장히 안 좋아져요.
맞아.
그리고
아, 경험에서 나오는 마저네요.
네, 그리고 아무튼 알코올이라는 건 잘 아시겠지만 우리 몸의 수분을 계속 배출, 소모시키는 거잖아요.
<laughs> 계속 배출해.
몸에 있는 수분이 빠져나가면 몸이 뭘 느껴요? 그러니까 갈증을 느끼잖아요.
음.
그럼 깨게 만듭니다.
음.
왜? 물을 안 먹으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.
아, 네. 아, 아니 아까 저희 설문했던 게 중간에 깼던 게 다 이것 때문에 깼던 거예요.
목말라서 깨요. 예.
생각해보니까. <laughs> 생각해보니까.
술 때문에 깼네.
네, 그래서 뇌에서 제발 일어나서 물 먹으라는 위험한 시그널을 보내는 거랍니다.
아, 물을 마셔서 또 화장실 가고 싶어서 또 깨고.
또 깨고, 맞아요.
아, 악순환이구나.